뭐라고 했지, 지금? 제대로 듣고 말한 거 맞나? 죄송합니. 단지 손흥민님의 발표 순서가 아직 제대로 기재가 안 돼 있어서. 그게 왜 문제야? 내가 이 행사를 이끄는 총괄 진행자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메인 발표자들이지. 갑작스럽게 초청된 사람의 소개가 빠졌다고 이 난리를 피울 필요가 있나? 아니, 저는 이분의 이력이 누락되면 곤란할까 봐 말씀드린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미 그의 참석을 기대하고 있다는 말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들 기대한다고 다 프로그램에 넣어야 해. 메인 발표자들만으로도 이번 컨퍼런스는 충분히 무게감 있어. 손흥민 님이 유명하다고 해도 축구 선수가 이런 기업 포럼에서 무슨 중대한 발표를 할 수 있겠어. 그렇다 해도 아예 이력 소개조차 없이 무대에 올라오시면 기사도 많이 뜰 텐데 진행 측 과실로 보일 우려가 있습니다. 됐고, 내가 알아서 할 테니 더 이상 왈가왈부하지 마. 네가 여기서 뭘 안다고? 보조 스태프 주제에. 정말 죄송합니. 그래도 혹시 모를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그만하라고 했잖아. 보안팀, 이 직원 좀 밖으로 데려가. 이런 사소한 문제로 진을 빼고 있으니 어이가 없구만. 주변 사람들의 눈빛이 한순간에 그 스태프에게 쏟아졌다. 모두가 입을 다문 채 분위기를 살피고 있었다. 어떤 이는 힐끔힐끔 그 스태프를 동정 어린 시선으로 바라봤고 또 누군가는 괜히 총괄 호스트에게 대들다니 운이 없지 하는 표정이었다. 그러나 아무도 쉽게 나서지 않았다. 무대 뒤편은 바쁘게 돌아가고 있었고 이 행사장 앞쪽에는 이미 내빈들이 하나둘씩 입장해 자리를 잡고 있었다. 저기, 이 상황을 보셨어요? 응, 저 스태프가 손흥민님 소개 누락 문제로 얘기했다가 호스트한테 한 소리 들은 것 같아. 아니, 근데 도대체 왜 저렇게까지 호통을 치는 거지? 가끔 행사를 보다 보면 참가자의 사소한 요청도 최대한 배려해주는 게 보통인데 혹시 스폰서나 주최 측 압박 때문에 예민한 게 아닐까? 사람들 표정이 너무 살벌해. 그러게 말이야. 뭔가 일이 심상치 않아 보이네. 스태프는 당황한 표정으로 뒷걸음쳤다. 보안팀이 그를 에워싸자 그는 허둥지둥 설명하려 애썼다. 잠깐만요. 저 그냥 조언 차원에서 이 자리는 너처럼 자꾸 쓸데없이 문제 제기하는 스태프가 있을 곳이 아니야. 하지만 이건 중요한 실수일 수도 있잖아요. 사람들에게 이 행사 기획력이 허술하다는 인상을 줄 수도 있고. 네가 뭘 안다고 떠드나. 보안팀, 얼른 저 직원 밖으로 빼. 그 목소리는 쩌렁쩌렁 행사장 곳곳에 울려 퍼졌다. 회의장 안은 크게 마련된 LED 화면과 초대받은 인사들의 이름이 적힌 현수막으로 가득했다. 수많은 스폰서 로고가 두드러져 있었고 관리가 잘 된 카펫 위를 각종 하이힐과 정장 구두가 바쁘게 오가고 있었다. 잠깐, 저 스태프분 그냥 내버려 두세. 아직 저를 소개하지 않았다고 해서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은데요.
느닷없는 소리에 모든 시선이 한 곳으로 쏠렸다. 깔끔한 셔츠에 슬랙스를 입은 한 남성이 조용하지만 단단한 목소리로 나섰다. 운동선수 특유의 체격이 눈에 띄었고 특유의 따뜻한 미소로 부드럽게 말하고 있었다. 그는 바로 손흥민이었다. 에어? 손흥민님, 손흥민, 저기 진짜 벤 레닌가? 세상에 그의 발표가 진짜 있을 줄 몰랐는데. 아니 잠깐만, 프로그램에는 손흥민님 이름이 아주 간단하게만 언급되어 있었잖아. 이력이 아예 없었고. 그렇긴 한데 지금 보니까 본인이 직접 왔네. 총괄 호스트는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 사람들이 모두 귀를 기울이고 수군대기 시작했다. 손흥민님, 사전에 안내를 못 드렸습. 생각보다 일정이 빨리 끝나서 여기로 오셨나 보네요. 저희가 준비 중이었는데, 네, 스케줄이 좀 예정보다 일찍 마무리되어 바로 왔습. 원래 제 소개가 누락되었다고 들었는데 크게 문제 삼지 않으셔도 돼요. 저는 오늘 참석해서 간단히 인사만 드리면 되는 줄 알았거든요. 네, 그런 문제가, 그래도 간단한 세션 하나 정도 진행해 주셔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모시는 다른 연사분들께 누가 되지 않는 범위에서라면 뭐든 하겠습. 근데 저보다 먼저 건의하신 스태프분께 너무 심하게 하시는 건 좀, 아, 이건 내부 절차 문제죠. 크게 의미 두실 건 없고요. 주변 사람들이 차츰차츰 가까이 모여들었다. 연사 대기실 쪽에 있던 일부 인사들도 호기심에 다가와서 무슨 일이냐는 표정으로 서성였다. 오늘 컨퍼런스는 한국의 대기업 협업 프로젝트 발표회였고 해외 파트너사 대표들도 초청된 자리였다. 손흥민이 참석한다는 소문은 미디어 쪽에 간단히 흘러들긴 했으나 다들 대체 무슨 연유로 축구 선수가 이런 기업 행사에 오게 된 건지 궁금해했다. 여기는 제가 들어보니 글로벌 비즈니스 전략 컨퍼런스라고 하더군요. 여러 섹터에서 성공한 인재들을 초청해 융합적 아이디어를 모색한다. 그렇게 들었는데 맞나요? 네, 맞습. 그래서 국내외 저명 인사들이 많이 참석하는 곳이죠. 저희가 워낙 신중하게 준비해서 연사들의 경력과 업적을 모두 자료에 실어야 하는데 하필이면 손흥민님의 자료가 빠지는 실수를 했나 봅니다. 그럴 수 있죠. 준비가 복잡하니까요. 그런데 저 때문에 불필요한 갈등이 생긴 것 같아 마음이 편치 않네요. 아니, 그건 지금 별일 아니니까 괜찮습, 하하. 그러나 막상 호스트의 표정은 달갑지 않아 보였다. 누군가는 빠르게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고 SNS에 올리는 모습도 보였다. 곳곳에서 손흥민 실제로 봤다, 오늘 행사 대박 같은 말들이 속삭이듯 퍼졌다. 저 아까 그 스태프분 아직 여기 계시나요? 있었는데 방금 호스트가 보안팀을 불러서 밖으로 나가라고. 나 아직 안 나갔어요. 몇 분이 말려주셔서 그냥 한쪽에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구석에서 조용히 서 있던 스태프가 다가왔다. 눈가가 벌써 붉어져 있었지만 억지로 표정을 다잡는 듯 보였다. 안녕하세요. 저는 손흥민입니. 아까 제 소개 누락에 대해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제 순서나 발표 관련 정보를 미리 챙길 수 있었네요. 아, 아니요. 제가 무례하게 굴어서 죄송합니다. 저는 정말 작은 실수도 그냥 지나치면 안 된다고 생각해서, 특히나 손흥민님 같은 분이면 더 조심해야 한다고. 맞아요. 그런 세심함이 이번 행사를 더 완벽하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정말 감사해요. 호스트는 옆에서 불편한 듯 시선을 이리저리 돌렸다. 그 스태프 말투가 좀 거슬렸을 뿐이라니까요. 그만하죠, 이 문제. 지금 행사가 시작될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알겠습. 일단 저도 자리에 앉아서 다른 분들의 발표를 들을게요. 그 후에 제가 필요하다면 말하겠습니다. 일촉즉발이었던 분위기가 일단락되는 듯 했지만 여전히 스태프는 어딘가 기가 죽어 있었다. 호스트가 대놓고 무안을 준 데다 사람들도 대체로 괜히 문제를 일으킨다는 시선으로 그를 바라봤기 때문이다. 행사장은 곧이어 본격적인 진행을 위해 조명을 밝히고 무대 위에는 통역사와 사회자가 자리를 잡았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 서울 코엑스 컨퍼런스룸에서 열리는 글로벌 비즈니스 전략 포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중계 화면을 찍는 카메라가 무대 왼쪽에 설치되어 있었고 곳곳에서 인터넷 생중계도 진행 중이었다. 그날 예정된 발표자만 10명 이상이었고 모두 한국과 해외의 유명 기업 대표나 명망 있는 경제학자들로 구성돼 있었다. 그러나 이름표와 소개 영상에서 축구선수 손흥민의 프로필은 보이지 않았다. 단지 특별 게스트 손흥민이라는 문구만 짧게 언급되어 있을 뿐이었다. 이 포럼은 특히 지속가능한 성장과 사회적 가치를 논의한다고 들었습. 기업과 스포츠의 협업도 최근 트렌드니까 손흥민 님이 오신 것도 그 연장선일 수 있겠죠. 네, 그렇게 생각됩니다만 사실 오늘 프로그램에는 구체적인 소개가 빠져서 그 부분이 좀 아쉽죠. 인터넷 방송을 보고 있던 사람들 중에는 손흥민이 무대에서 어떤 이야기를 할까 기대하는 이들도 많았다. 하지만 컨퍼런스장 내부는 딱딱하고 형식적인 분위기로 일관됐다. 주최 측은 비즈니스 성과에 집중하고 싶어 했고 스포츠 스타가 아무리 유명해도 행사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다면 크게 환영하지 않는 기색이 역력했다. 호스트님, 이 행사에 해외 VIP들도 많으니 혹시 손흥민 님이 영어로 간단한 축사 정도는 준비하셨나요?
글쎄요, 아마 없을 겁니. 제가 따로 말씀 못 드렸으니까요. 그래도 전 세계적으로 이름이 알려진 인물이니 자유롭게 한두 마디 해주시면 분위기가 훨씬 좋아질 텐데요. 그건 그가 직접 해야죠. 나도 이렇게 갑작스러운 일정은 싫어합니. 프로필이 안 들어간 것도 일종의 사고라지만 솔직히 거슬려요. 이 정도 격식 있는 자리에서는 각본이 철저해야 하는데. 주최 측 내부 기획자들은 호스트의 까다로운 성격을 잘 알고 있었고 다들 굳이 충돌을 피하려고 애쓰고 있었다. 그런데도 어디선가 이번 행사는 뭔가 협소해 보인다. 명색이 국제 포럼인데 분위기가 경직돼 있다는 목소리가 들려왔다. 마침내 행사가 시작되었다. 사회자는 명단에 있는 연사들을 하나씩 소개했다. 무대에 올라선 경영인들과 학자들은 기획서에 맞춰 자신들의 PT를 진행했다. 청중은 박수를 보냈고 이어지는 발표마다 전문적인 용어가 오갔다. 하지만 행사의 중간 휴식 시간이 되자 사람들의 관심은 슬슬 색다른 방향으로 쏠렸다. 손흥민님은 언제 발표하시는 건가요? 글쎄요, 프로그램에 구체적인 순서가 없던데 혹시 축사도 없나요? 저도 자세히 모르겠네요. 아까 호스트가 좀 퉁명스럽게 말하던데. 저는 축구팬이라 그가 무슨 말이라도 해줬으면 좋겠는데. 휴식 시간 동안 여러 해외 게스트들도 손흥민과 가볍게 인사를 나눴다. Hi, Son. Do you have a scheduled speech? I was looking forward to hearing your thoughts. Actually, I wasn't given a formal slot. It's okay, though. I'm happy to be here and listen to everyone's insights. Maybe if there's a chance, I'll share a few words. Oh, that would be great. Your global perspective as an athlete could really broaden the discussion. So 그 사이에 아까 쫓겨날 뻔했던 스태프가 화장실 문 옆에서 한숨을 내쉬었다. 몇몇 동료 스태프가 위로했다. 괜찮아? 좀 전에 완전 혼났잖아. 휴, 아직도 긴장돼. 바로 잘릴 줄 알았는데 다행히 호스트가 손흥민님 앞에서 더 큰 소리 못 치더라. 그래도 조심해. 호스트 성격상 나중에 뒤끝이 있을 수도 있어. 그렇겠지. 그래도 난 그냥 일 제대로 하려던 거였는데. 누군가 그 스태프 뒤에서 말을 걸었다. 아직 많이 속상하죠? 어, 깜짝이야. 아, 손흥민님. 죄송해요. 놀라게 하려던 건 아니었는데 잠깐 얘기 좀 해도 될까요? 아, 네. 영광입니다. 아까 당신이 제 누락된 프로필을 챙겨주려 했던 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돼요. 사실 사람들은 프로필이니 뭐니 유명인에게는 다 잘 챙겨줄 거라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준비 과정에서 종종 이런 일이 생기곤 해요. 감사합니다. 저는 단지 저도 축구를 좋아하고 손흥민 님이 한국을 대표하는 선수니 제대로 대우를 받으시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괜히 나서서 호스트에게 혼만 났네요.
덕분에 저도 용기가 생깁니. 사실 이 자리가 좀 낯설거든요. 기업 행사라서 제가 할 말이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어쩌면 여기서 제가 꼭 해야 할 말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정말요? 어떤 말씀이신가요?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무대 위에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 해요. 오늘 분위기가 너무 경직돼 있는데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해보려고요. 점심 이후 본격적인 2부 세션이 시작될 때 사회자가 추가 공지를 했다. 청중 여러분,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 특별 게스트로 오신 손흥민님께서 짧은 스피치를 하고 싶다는 요청이 있어서 잠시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무대 위 스포트라이트가 아무런 예고도 없이 손흥민에게 향했다. 사람들은 술렁거렸다. 호스트는 잠시 곤란한 표정을 지었지만 이미 사회자가 마이크로 공표해버린 터라 되돌릴 수 없었다. 제가 원래 준비한 건 아니지만 들어보도록 하시죠. 손흥민님, 무대로 나와주시겠어요? 호스트가 울며 겨자 먹기로 마이크를 넘기자 손흥민은 여유 있는 표정으로 걸어나갔다. 그리고 준비되지 않은 발표를 시작했다. 안녕하세요, 손흥민입니다. 저는 축구선수이지만 오늘 이 자리에 와서 느낀 점이 있어서 몇 마디 전하고 싶었습. 솔직히 이 자리는 주로 기업인, 학자, 정부 관계자분들이 모여서 경제와 경영을 논의하는 곳이잖아요. 스포츠인이 낄 자리가 아닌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 프로그램에 제가 빠져 있었던 것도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실수였다고 생각해요. 잠시 멈춘 후 그는 무대 아래를 둘러보았다. 관심을 보이는 사람도 있었고 반신반의하는 표정도 있었다. 하지만 제가 해외에서 선수 생활을 하면서 깨달은 점이 있습. 어떤 분야든 한 개인을 통합적으로 바라보는 시선이 중요하다는 겁니. 기업에서든 스포츠에서든 사람을 소외시키지 않으려면 그 사람이 가진 재능과 장점을 눈여겨봐야 해요. 여러분도 서로의 배경이나 직업, 국적에 구분을 두지 않고 함께 협력하고 존중하는 문화를 만들면 좋겠습니다. 바로 그때 호스트가 조용히 중얼거렸다. 어쩐지 강연처럼 들리는데 준비도 안 했다면서 저렇게 말이 잘 나오다니. 주변에 있던 몇몇은 이 정도로 말 잘하는 줄 몰랐네 라며 호기심을 드러냈다. 제가 맨 처음 유럽으로 진출했을 때 말도 잘 안 통해서 많이 힘들었습. 그런데 누군가 제게 기회를 열어주고 함께하자고 손을 내밀어주니까 축구장이 편안해지고 실력이 확 성장했죠. 만약 그때 동료들이 너는 우리 언어도 못하고 여기 낯선 사람이라 무시해도 돼라고 했다면 저는 지금의 제가 없었을 거예요. 오늘 이곳에서도 누군가가 사소한 실수로 인해 배제되거나 중요한 기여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무시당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순간 아까 호스트에게 질타당한 스태프가 울컥한 표정을 지었다. 그는 뒷줄에 서서 조용히 손을 모으고 있었다. 사람들은 서서히 고개를 끄덕이기 시작했고 주최 측의 다른 스태프들도 어떤 찔림을 느낀 듯 보였다.
물론 저는 이 자리에 있는 분들의 전문 지식을 존중합니다. 경제나 경영 이슈에 대해 깊이 있는 분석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이니까요. 저는 축구 선수로서 모두가 한 팀이 되어 함께 뛰는 현장을 직접 경험해 왔습. 스포츠나 비즈니스나 사람의 마음을 얻고 함께 협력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게 필수라고 생각해요. 이런 자리에 초청받은 걸 영광으로 생각하고 또 이런 메시지를 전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모두가 한 번씩은 서로 다른 입장을 존중하며 이 사회에 좀 더 포용적인 문화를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발표장 한쪽에서 박수가 조금씩 시작되더니 곧 우레 같은 박수로 번졌다. 호스트는 마지못해 박수를 치면서도 차가운 시선을 떨치지 못했다. 손흥민이 내려오려 하자 해외 VIP 중 한 명이 손을 들었다. Excuse me, son, that was truly inspiring. Could you maybe elaborate more on how to create that inclusive environment, especially in a strictly business-oriented event? 손흥민은 다시 마이크를 잡았다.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서툰 사람에게 작은 기회를 주고 다름을 인정해주는 문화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 이 자리에 처음 오신 분이나 자신의 중요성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한 분들, 또는 이렇게 뒤에서 스태프로 일하시는 분들 모두 행사의 팀 멤버라고 생각하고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할 방법을 고민해야 한다라고 생각해요. 우선은 서로에 대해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스태프 쪽에서 다시 작은 박수가 터져 나왔다. 분위기가 달아오르자 사회자는 흡족한 듯 웃으며 이야기했다. 귀한 말씀 잘 들었습. 손흥민님께서 포용과 협력을 강조해 주셨는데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께 큰 울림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행사의 끝까지 지켜보고 또 배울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배우겠습니다. 그렇게 즉흥 스피치는 큰 호응을 얻었고 사람들은 다시 자리에 앉아 오후 세션을 이어갔다. 그러나 내부적으로는 아직 불편한 기색이 있었다. 호스트를 중심으로 몇몇 관리 책임자들이 모여서 작게 귓속말을 나눴다. 결국 저 유명 축구 선수가 분위기를 흐트려 놓고 가는 것 같군. 이 행사는 기업 협업 방안을 찾는 자리인데 저런 이상론만 강조하면 피곤해진다고. 그래도 이미 SNS 반응이 좋습. 손흥민 inclusive 메시지로 감동, 이런 식으로 기사 나고 있어요. 바깥에서야 반응이 좋겠지. 근데 우리는 자꾸만 이런 식으로 진행이 벗어나면 곤란해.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로부터 사람들을 초청해야 한다는 압박이 커질 텐데 예산도 인력도 다 한정돼 있다고. 그렇다고 대놓고 손흥민님을 무시할 수도 없지 않습니까? 지금 언론이 주목하고 있는걸요. 한편 스태프들은 조용히 수군댔다. 아까 호스트가 공개적으로 스태프를 나무라던데 이젠 어떻게 될까? 괜찮을 거야. 손흥민님이 그렇게 스피치를 해주셨으니 적어도 사람들 앞에선 무리수를 두지 못하겠지. 그랬으면 좋겠다. 진짜 공정하지 않았잖아.
두부 마지막 발표가 끝나갈 무렵 호스트가 마이크를 잡았다. 자, 오늘 행사가 거의 마무리 단계에 다다랐습. 마지막으로 혹시 청중 중에 제안이나 의견 있으시면 말씀 부탁드립니. 기업 협업 및 세계 경제의 미래 방향성에 대한 통찰을 자유롭게 나눠주셔도 좋겠습니다. 몇몇 청중이 손을 들고 의견을 말했다. 대체로 전문적인 내용이었고 호스트는 상당히 만족한 표정으로 끄덕였다. 그런데 행사장 뒷줄쯤에서 한 손이 슬쩍 들렸다. 바로 아까 창피를 당했던 스태프였다. 호스트는 순간 인상을 찌푸렸지만 이미 마이크 전달 스태프가 그에게 다가가고 있었다. 제가 감히 말씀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네, 말씀하세요. 호스트는 애써 공손한 표정을 지으며 대답했다. 저는 이 행사의 스태프로서 앞으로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기여할 수 있도록 열어두셨으면 좋겠습. 저 같은 스태프도 발표를 직접 듣고 느끼는 점이 있는데 단순히 행사 관리만 하는 게 아니라 의견을 낼 기회도 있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요? 물론 가능한 부분이야 검토해 볼 수 있죠. 감사합니다. 또 오늘 손흥민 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프로그램에서 누락된 내용이나 소외되는 사람이 없도록 진행 단계에서 더 신경 써주시면 좋겠습. 실제로 여러 분야 사람들이 모여야 새로운 시너지가 난다고 하잖아요. 약간의 웅성거림이 뒤섞였다. 몇몇은 저 스태프가 생각보다 똑 부러지네 라는 반응이었고 다른 일부는 지금 호스트가 민망해지겠는데 하고 묘한 분위기로 웃었다. 호스트가 눈동자를 굴리며 대답했다. 좋습, 좋은 의견 감사해요. 사실 저희도 이번 행사를 준비하면서 다양한 분들의 목소리를 듣고자 노력했습. 일부 실수가 있었더라도 앞으로 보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그렇게 마무리하려는 순간 행사장 문 쪽에서 다시 한번 별안간에 사람들이 웅성거렸다. 어? 저기 해외 기자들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 정말인. 갑자기 취재진이 들어와서 사진 찍고 있어. 알고 보니 손흥민이 여기서 스피치를 했다는 기사가 올라오자 해외 주요 언론 중 일부가 급히 카메라팀을 보내 인터뷰를 시도하려고 온 것이었다. 호스트는 잠시 얼굴이 굳었다. 이렇게 공식 행사 말미에 외부 언론이 몰려들 거라 예측을 못한 듯했다. Excuse me. We'd like to ask a few questions about Son Heung-min's speech and how the conference is embracing inclusive values. Could you comment on that? 호스트는 잠시 당황했다. 아, 물론이죠. 우리 컨퍼런스의 취지는 다양성과 협업, 미래 가치를 논의하는 자리입니. 손흥민 님도 그 부분에 대해 좋은 메시지를 주셨고요.
So we heard there was an incident with missing profiles in the program. Is the conference addressing issues of inclusion seriously? 당연히 그렇습. 그건 단순한 실수였고 결코 의도된 무시는 아니었습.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주의하겠습니다. 호스트가 서둘러 해명하고 있을 때 어딘가에서 조용히 손흥민이 나타났다. 기자들은 순식간에 그에게 몰려들었다. Mr. Son, do you have any follow-up comments about the inclusive message you delivered? 네, 저는 제가 경험한 바를 솔직하게 말씀드렸을 뿐입니. 저 역시 팀 안에서 차별받거나 소외된 적이 있었다면 지금 같은 성과를 낼 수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기업 행사에서도 서로를 존중하는 분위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And do you believe today's host and organizers are genuinely committed to that? 실수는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으니까요. 중요한 건 어떻게 바로잡고 앞으로 더 나은 방향으로 개선하는가 하는 것입니. 오늘 문제로 끝이 아니라 이 다음 단계에서의 변화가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이 말을 들은 호스트는 뜨끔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다. 맞습, 저희도 좀 더 세심하게 신경 쓰겠습니다. 그제야 주변에서 박수가 터져 나왔다. 특별 게스트로서의 단순한 스타 마케팅 목적이 아니라 실제로 손흥민의 말이 행사의 핵심 취지와 연결되면서 사람들은 큰 감동을 느꼈다. SNS에는 빠르게 손흥민 기업 컨퍼런스서 차별 없는 협력 강조, 손흥민의 깜짝 스피치가 전한 진심 어린 메시지 등의 반응이 퍼졌다. 그러나 아직 해결해야 할 마지막 단계가 있었다. 바로 호스트의 진심 어린 사과와 태도 변화. 그는 어딘가 굳은 표정으로 무대 위에 다시 올라갔다. 오늘로 이 행사가 마무리됩니다만 저 개인적으로 몇 가지 반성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특히 스태프분들과 손흥민님, 그리고 참석자 여러분께 심려를 끼친 부분이 있었습. 제 태도가 자칫 오해를 불러일으켰을 수 있다는 걸 인정합니다. 관객석은 조용해졌다. 호스트는 마이크를 살짝 떨고 있었다. 제가 조금 더 열린 자세로 임했어야 했습. 행사를 매끄럽게 진행해야 한다는 압박감에 중요한 가치들을 소홀히 했다는 걸 반성합니. 앞으로 더 나은 컨퍼런스를 만들기 위해 현장의 모든 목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스태프들 사이에서 와, 이분이 이렇게 공개적으로 사과를 다 하다니 하고 놀란 소리가 새어나왔다. 호스트는 그 스태프를 가리켜 손짓했다. 아까 문제를 제기했던 스태프분, 앞으로 우리 기획회의에 정식으로 참여하길 바랍니. 만약 괜찮다면 업무를 좀 더 넓은 분야에서 맡게 하고 싶어요. 오늘 행사 전반을 돌이켜 볼 때 오히려 그 세심함이 우리에게 필요한 자질이라는 걸 깨달았습. 미안했습니다. 스태프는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 숙였다. 감사합니다. 전 그냥 행사가 제대로 진행되기를 바랐을 뿐인데요. 이렇게 기회를 주시니 정말 감사해요.
이 광경에 많은 이들이 박수를 쳤다. 손흥민도 미소 지으며 박수를 보냈다. 이어서 호스트는 손흥민 쪽으로 몸을 돌렸다. 손흥민님, 오늘 행사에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만약 가능하다면 앞으로도 이런 포럼에서 종종 발표를 부탁드리고 싶어요. 오늘 들려주신 말씀으로 저도 많이 배우게 됐습니다. 저야 영광이죠. 언제든 도움이 된다면 말씀하세요. 분위기가 훈훈해지자 일부 대기업 대표들은 호스트에게 다가와 우리가 이번 일 계기로 더 큰 프로젝트를 고민해보면 어떨까 하는 의견을 냈다. 해외 기자들도 이 화해 장면을 사진으로 찍으며 이것이 바로 협력과 변화의 순간이다 라고 기사를 쓸 준비를 했다. 정말 다행이네요. 손흥민 님이 없었다면 오늘 이렇게까지 부드럽게 끝나지 않았을 것 같아요. 맞아요. 다툼으로 끝날 뻔했는데 오히려 한 단계 발전하는 계기가 됐어요. 사람들 사이에서는 희망찬 대화가 이어졌다. 이제 앞으로 이 포럼은 참가자 중심으로 더 개방적이 될 것 같아요. 맞아. 스태프 의견도 반영하고 다양한 분야 사람들을 초청한다면 시너지가 확 커질 거야. 역시 사람 하나가 분위기를 이렇게 변화시킬 수 있다니 놀라워. 특히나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큰 스포츠 스타가 그런 가치 있는 메시지를 주는 게 큰 의미가 있지. 호스트는 마지막으로 단상에 올라 행사 폐회를 선언했다. 오늘 행사를 통해 얻게 된 교훈은 아무리 작은 세부 정보라도 소홀히 하지 않고 서로를 배려하는 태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저 또한 여기 계신 분들과 함께 그 문화를 만들어 가겠습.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 안전히 돌아가시고 다음 행사를 기대해 주십시오. 뒤이어 청중들은 하나둘씩 자리를 떠났다. 스태프들은 배웅에 나섰고 해외 기자들은 추가 인터뷰를 위해 손흥민에게 몰려들었다. 손흥민님, 오늘 스피치 정말 좋았음. 한 말씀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 물론이죠. 오늘 제가 드리고 싶었던 메시지는 간단해요. 우리는 각자 다른 역할을 가지고 있지만 결국 같은 팀이라 생각하고 존중해야 한다는 겁니. 행사나 조직, 심지어 국가 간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죠. 앞으로도 이런 분위기가 확산되길 바랍니다. Great, thank you so much. You've truly made a difference here. Thank you. 오후 늦게 행사장 밖으로 나오던 스태프와 호스트가 마지막으로 가볍게 인사를 나눴다. 스태프님, 고생 많았어요. 오늘로 인해 우리가 모두 배우게 됐네요. 아직도 꿈만 같아요. 처음엔 저를 쫓아내려던 모습만 생각하면 솔직히 마음이 상했지만 그래도 제 진심을 조금이라도 알아주신 것 같아서 기쁩니다. 혹시 상의하고 싶은 게 있으면 언제든 찾아와요. 앞으로 더 자주 의견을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 나은 행사를 만들도록 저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들은 서투르지만 진심 어린 미소로 손을 맞잡았다.
행사장 주차장에서는 버스와 차량들이 줄지어 떠나고 대형 배너가 철거되고 있었다. 그 모습은 오늘 하루가 결국 소중한 깨달음을 안겨준 여정이었음을 상징하는 듯했다. 손흥민은 뒷문을 통해 조용히 나가려다 마지막으로 한번 행사장을 돌아보았다. 그리고 웃으며 혼잣말을 했다. 이렇게라도 조금씩 세상이 변한다면 내가 여길 찾은 의미가 충분했지. 그로부터 며칠 뒤 행사 공식 홈페이지에는 추가 공지, 포용적 운영을 위한 새 지침이 게시되었다. 스태프 의견 수렴 제도, 외부 전문가와의 협업 강화, 스피커 프로필 점검 프로세스 개선 등이 담긴 조항들이었다. 언론에도 기업 포럼, inclusive, 가치 새롭게 조명 같은 기사가 연일 올라왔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 모든 변화의 작은 불씨가 축구선수 손흥민의 즉흥 스피치에서 시작됐다는 사실을 인상 깊게 기억했다.